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신가요? 평안의 말씀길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또 같은 하루가 시작됩니다. 어제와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똑같은 식사를 준비하고 똑같은 일상을 반복합니다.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하고 빨래를 널고 저녁을 준비하고 또 잠자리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또다시 같은 하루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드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 인생이 이렇게 똑같은 날들의 반복일까? 이 단조로운 하루하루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특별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생각은 더 깊어집니다. 자녀들은 다 독립해서 나갔고 남편 혹은 아내와 둘이서 혹은 홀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바쁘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할 수 있는 일도 점점 줄어듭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아서 이곳저곳 아프고 기억력도 예전만 못합니다. 매일 약을 먹고 병원에 가고 집에서 쉬는 시간이 대부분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또 이렇게 보내야 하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무겁다고 말입니다. 텔레비전을 보고 밥을 먹고 낮잠을 자고 또 저녁을 먹고 자는 일상이 너무 지루하다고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았는데 이제는 시간만 많고 할 일은 없어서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진다고 말입니다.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서 마음속에 무기력함이 찾아온 적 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귀찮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그런 날들 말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반복되는 하루하루는 결코 무의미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 놀라운 소망을 숨겨주셨습니다. 똑같아 보이는 하루하루 속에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매일 아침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5가지 성경의 진리를 통해서 우리의 반복되는 하루에 어떻게 소망을 더할 수 있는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로운 기대감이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은혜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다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새로운 자비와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부터 23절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이 말씀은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배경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당하는 것을 목격한 후에 쓴 애가입니다. 성전은 불타고 성벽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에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다고 말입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롭다고 말입니다. 여기서 새롭다는 히브리어 단어는 하다쉬인데 이것은 단순히 시간적으로 새롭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전혀 경험하지 못한 신선한 것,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자비를 베푸신다는 뜻입니다. 어제 경험한 은혜와는 또 다른 새로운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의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이렇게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완전히 새로운 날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새로운 은혜가 있다. 실제로 어떤 할머니께서 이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이 지겹고 무의미하게 느껴졌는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부터 달라졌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하나님, 오늘 새로운 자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똑같아 보이던 하루 속에서 작은 기쁨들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창밖에 피어난 꽃 한 송이, 이웃의 따뜻한 인사, 맛있게 먹은 식사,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몸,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제와 똑같아 보이는 오늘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완전히 새로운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발견하고 누리는 것이 바로 일상의 소망을 더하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우리의 작은 일상도 하나님께는 소중하다는 진리를 나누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저 집에서 쉬기만 하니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교회에서 봉사도 못하고 사회에서 일도 못하니 하나님께 드릴 것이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성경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일, 그 어떤 작은 일이라도 주님께 드리는 것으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 골로새 교회에는 많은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똑같은 힘든 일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사회적으로 가장 낮은 위치에 있었고 자유도 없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그 반복적이고 힘든 일도 주님께 드리는 것으로 하면 그것이 귀한 예배가 된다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식사 준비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빨래하는 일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약을 먹고 가벼운 산책을 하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일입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일입니다. 손자, 손녀에게 전화하고 이웃과 인사하고 화분에 물을 주는 일입니까? 그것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이 세상에 사랑을 전하시는 통로입니다. 실제로 한 집사님께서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매일 설거지를 하면서 주님, 이 그릇들을 깨끗이 씻듯이 제 마음도 깨끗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청소를 하면서는 주님, 이 집을 깨끗이 하듯이 제 삶도 정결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일상의 모든 순간을 기도로 채우니 똑같은 일이지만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루했던 일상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시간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찬송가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의 모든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설거지할 때도, 청소할 때도, 산책할 때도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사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하루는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그 작은 일 하나하나가 하나님께는 소중합니다. 그것을 깨닫고 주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할 때 반복되는 일상에 놀라운 소망이 더해집니다. 이제 세 번째로 고난과 연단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진리를 나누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몸이 아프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외로움을 느끼고 때로는 경제적 어려움도 겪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로마서 5장 3절부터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이 말씀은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의 일부입니다. 바울은 평생 엄청난 고난을 겪은 사람입니다. 투옥되고 매맞고 돌에 맞고 파선당하고 굶주리고 추위와 더위에 시달렸습니다. 그런 바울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환난이 결국 소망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정입니다. 환난이 바로 소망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환난은 먼저 인내를 만듭니다. 어려움 속에서 참고 견디는 힘이 생깁니다. 그 인내는 연단을 만듭니다. 연단이라는 단어는 금속을 불에 녹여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수한 금을 만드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 안에 불필요한 것들이 제거되고 더욱 순수한 믿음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연단이 마침내 소망을 이룹니다. 시련을 통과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고 확실한 소망 말입니다. 실제로 한 권사님의 간증입니다. 몇 년 전에 남편을 하늘나라로 먼저 보내셨답니다.
50년을 함께 산 남편을 잃으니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옆자리가 비어있고 밥을 지어도 혼자 먹고 저녁이 되면 외로움이 밀려왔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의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이 유일한 위로였답니다. 그렇게 1년, 2년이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똑같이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교회에서 혼자 사시는 분들을 찾아가서 함께 기도하고 말벗이 되어드리는 봉사를 시작했답니다. 자신의 고통을 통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편을 잃은 것은 여전히 아프지만 그 아픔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더 깊이 알게 되었고, 이제는 그 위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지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몸이 아프거나 외로움을 느끼거나 경제적으로 힘들거나 가족 문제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그 고난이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 여러분을 더욱 귀하게 빚어가고 계십니다. 그 과정에서 인내를 배우고 믿음이 연단되고 마침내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마십시오. 지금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고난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로 우리의 일상은 영원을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진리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나이도 들었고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으니 그저 조용히 지내다가 주님 만날 날만 기다리면 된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매일매일이 천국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달란트 비유 중 한 구절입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각각 재능과 능력에 따라 달란트를 맡기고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돌아와서 보니 어떤 종은 맡은 달란트로 충성스럽게 일해서 두 배로 불렸습니다. 주인은 그 종을 칭찬하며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많은 것을 맡기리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 비록 작아 보여도 거기에 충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장차 천국에서 큰 상급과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맡고 계십니까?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맡았습니까? 그것을 감사함으로 사용하십시오. 가족이 있습니까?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는 것이 여러분이 맡은 사명입니다.
이웃이 있습니까? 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여러분의 사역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가장 큰 달란트입니다. 실제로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몸이 불편해서 교회에도 자주 나가지 못하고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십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쓸모없다고 생각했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그저 죽을 날만 기다리는 것 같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집사님, 집사님에게는 기도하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날부터 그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교회 주보를 펴놓고 목사님과 전도사님, 그리고 교회 성도들을 한 명 한 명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난 후 그 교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답니다. 침체되었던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고 여러 성도들이 기적 같은 치유를 경험했답니다. 목사님은 그 할아버지의 기도가 교회의 든든한 기둥이었다고 고백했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사는 매일이 천국에 쌓이는 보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는 것, 성경 한 장을 읽는 것, 이웃에게 미소 짓는 것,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 이 모든 작은 충성이 천국에서 큰 상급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이 맡은 작은 일에 충성하십시오. 그것이 반복되는 일상에 영원한 의미를 더하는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있다는 진리를 나누겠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이 땅의 삶이 끝난 후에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힘든 오늘을 견딜 수 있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부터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은 두려움과 슬픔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불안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천국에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거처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모네인데 이것은 영구적인 거주지를 의미합니다. 임시 숙소가 아니라 영원히 머물 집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천국의 영원한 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아무 집이 아니라 우리 각자를 위해 특별히 맞춤으로 준비하시는 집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을 보면 그 천국의 모습이 조금 묘사되어 있습니다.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지금은 몸이 아프고 외롭고 힘들지만 그것은 잠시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더 이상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습니다. 거기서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다시 만나고 예수님을 얼굴과 얼굴로 뵙게 됩니다. 거기서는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 속에서 살게 됩니다. 한 할머니의 간증입니다. 말기암 진단을 받으셨답니다. 의사는 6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했답니다. 처음에는 너무 충격이 커서 절망했답니다. 하지만 매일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답니다. 주님, 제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면 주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에 가는 것이지요? 거기서는 더 이상 아프지 않고 주님과 영원히 함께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마음에 놀라운 평안이 찾아왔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천국에 대한 기대가 생겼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동안 가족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았답니다. 신기하게도 6개월이 지나도 돌아가시지 않고 1년, 2년이 지났답니다. 지금은 5년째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의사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천국 소망이 생기니 오늘을 사는 것이 두렵지 않고 기쁩니다. 언제 가도 괜찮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 두시는 동안은 최선을 다해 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는 이런 놀라운 소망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끝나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삶의 시작입니다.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고난은 잠시일 뿐 영원한 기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찬송가 543장 어두운 밤 쉬 되리니의 가사처럼 우리 다시 만날 그날 기쁨이 넘치리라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힘을 내십시오. 여러분이 사는 하루하루는 천국으로 가는 여정의 한 걸음입니다. 그 천국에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오늘 나눈 5가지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어제와 똑같아 보이는 오늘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매일 새로운 은혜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둘째, 우리의 작은 일상도 하나님께는 소중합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그 평범한 일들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고난과 연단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결국 더 깊은 믿음과 확실한 소망으로 이어집니다. 넷째, 우리의 일상은 영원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맡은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천국의 보물이 됩니다. 다섯째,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 후에 영원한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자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설거지를 하실 때, 청소를 하실 때, 빨래를 하실 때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이 작은 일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일을 통해 주님을 기쁘시게 하겠습니다. 몸이 아프거나 외로울 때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이 고난을 통해 저를 빚어주세요. 더 깊은 소망을 주세요. 밤에 잠자리에 들 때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내일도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언젠가 천국에서 주님을 뵐 그날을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반복되는 하루하루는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상 속에 놀라운 소망을 숨겨두셨습니다. 그 소망을 발견하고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마음을 모아 주십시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반복되는 일상이 때로는 지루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일상 속에 새로운 은혜를 매일 부어주심을 고백합니다. 이제 저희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주님의 새로운 자비를 기대하게 하소서. 저희가 하는 작은 일들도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도 결국 소망으로 이어짐을 믿게 하소서. 저희의 하루하루가 천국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에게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음을 항상 기억하게 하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몸이 아픈 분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외로운 분들에게는 위로의 은혜를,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는 공급의 은혜를, 가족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해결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그리하여 저희 모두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주님 안에서 기쁨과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아침, 그리고 그 다음 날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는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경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간증이 다른 분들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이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도 위로가 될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귀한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평안의 말씀길이었습니다.